안녕하세요. 독서남의 책 읽는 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 박충구 교수의 인간의 마지막 권리. 부제로는 죽음을 이해하고 준비하기 위한 13가지 물음이라고 붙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매우 흥미롭고 유익하게 읽었습니다. 인문 철학 도서라면 이 정도의 무게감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 만큼 저의 어떤 독서의 갈증을 해소해준 그런 책이었습니다. 함께 살펴보기 전에 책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듣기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죽음을 권리라고 표현한 것이 매우 흥미로운데요. 책을 중심으로 이끌어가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현대의 소득이 증대되고 복지가 발전하고 의료기술이 첨단화되면서 인간의 평균 수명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노화 과정을 겪는 시간이 더 길어지고 질병과 투병해야 되는 시간이 더 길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다시 말하자면 요컨대 우리는 죽음을 앞두고 더 긴 죽어감의 시간을 겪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양태도 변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전의 자연사와는 조금 달라진 의료화된 죽음을 겪습니다. 노화와 질병을 겪으며 의료기기나 약물의 도움을 받아서 가능한 오래 생존하다가 결국에 죽게 되죠. 의술은 다들 아시다시피 환자의 생명을 연장하고 죽음을 정복하거나 극복해야 하는 과제를 갖습니다. 그래서 말기 환자들의 죽음이라고 할지라도 가능한 오래 유예시키는 것이 곧 인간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윤리에는 커다란 또 하나의 어두운 이면이 있습니다. 심각한 고통 속에 있는 환자를 방치하고 무의미한 생의 시간을 인위적으로 늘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명의 연장은 생명의 연장이기도 하지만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말기 환자들에게는 엄청난 고통의 연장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래서 전통적인 죽음에 대한 규범을 수정하려는 논의와 시도들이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존엄사 또는 의사조력자살이 도입되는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도 이러한 시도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인간답고 평화로운 죽음을 선택할 권리, 그것이 곧 인간의 마지막 권리라는 담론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이 담론을 위해서 매우 다층적이고 복잡한 맥락을 상세하게 소개하는데요. 생물학적으로, 철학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죽음이란 도대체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이 사회는 죽음에 대한 어떤 논의가 이루어져야 하는지, 이러한 질문들이 책을 이끌어 나가는 질문들이 됩니다. 책의 저자인 박충구 교수님은 재작년에 은퇴하셨고요. 한국과 독일과 미국 등에서 공부하셨고 주로 사회윤리나 생명윤리를 연구하신 분입니다. 신학대학교에서 기독교 윤리를 가르치셨다는 점이 독특합니다. 어쩌면 죽음에 대한 가장 많은 사유를 하는 것이 종교잖아요. 그렇다고 책에 어떤 종교적인 색채가 많이 나타나지는 않아요. 오히려 책의 주장들이 종교를 가진 분들에게 조금 거북하게 또는 동의하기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책은 2부 그리고 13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부의 제목은 죽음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인가 입니다. 죽음을 둘러싼 다양한 맥락을 소개하는데요. 철학적으로, 문학적으로, 종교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죽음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고찰하고요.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사람들은 언제 어떻게 죽음을 맞는지 여러 통계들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죽음을 앞두고 어떤 현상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지 매우 상세하고 적나라하게 설명하는데요. 특히 중증 질환이나 치매, 암 같은 병이 우리 몸에 어떤 일을 일으키는지 자세하게 설명한 부분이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죽음에 대한 실존적인 공포, 두려움에 대한 사유도 있고요. 또 근사체험에 대한 이야기도 한 챕터 실려 있습니다. 2부의 제목은 죽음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입니다. 오늘날 죽음의 양태가 크게 변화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필요하며 그에 맞는 윤리적이고 제도적이고 법적인 규범들도 변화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주장을 위해서 상당히 방대한 자료들을 분석하고 실제로 의사조력자살이 허용된 스위스나 네덜란드 등의 사례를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기까지의 오랜 논쟁과 여러 입장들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삶과 죽음을 포괄하는 지평에서 죽음의 윤리를 재구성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삶에서뿐만 아니라 죽음 앞에서도 인간의 책임과 자유를 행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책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자체가 워낙 촘촘하고 방대해서 요약하기가 쉽지 않았고 그래서 정말 큰 키워드들만 말씀드렸는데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들을 참 많이 담고 있습니다. 참고문헌도 거의 200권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주제가 죽음인 만큼 가벼운 내용은 아니지만 언젠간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도 죽음을 맞게 되잖아요. 그 순간에도 인간답고 평화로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개인적인 사건이기도 하지만 사회적인 맥락 속에서 일어난다는 점을 잘 드러낸 책입니다. 저도 예전에 죽음에 관한 책을 몇 권 읽었는데요. 아쉬웠던 건 죽음에 대한 책이 대부분 번역서라는 점이었습니다. 국내 저서들도 몇 권 있지만 죽음 자체에 대해서 분석하고 담론을 제시하는 책은 저에게는 이 책이 처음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살기 원하잖아요. 행복하게 사는 것의 마지막은 결국 인간답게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관한 사유는 곧 인생에 관한 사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의 마지막 장의 한 문단을 읽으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죽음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 유감스럽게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확인할 길이 없다. 그것은 지금까지도 이후에도 비밀일 것이다. 그 너머에 대해서는 스스로 믿는 바에 따라 그저 희망할 뿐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간다움과 존엄성을 지키며 삶과 죽음을 관리하는 데까지가 우리의 책임이며 그 이후는 우리 소관이 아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만이 아니라 죽음까지 관리할 책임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 각자에게 이미 주어진 것이라 믿어야 한다. 그렇다. 죽음을 잊지 않은 여정으로서의 남은 삶을 살아가는 것만이 차 안에 머무는 동안 우리가 수행해야 할 과제다. 동시에 죽음을 생각하면서 피천득이 그랬듯 이 순간 내가 별들을 쳐다보고 음악을 들으며 벗들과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글을 쓴다는 것이 그 얼마나 화려한 사실인가를 깨닫는 것이 우리의 과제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책 읽는 날 독서남이었습니다.